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물리학은 자연계의 모든 현상을 지배하는 기본 법칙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수학, 천문학, 화학 등 기타 자연과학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그 중에서도 핵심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학과에서는 최첨단 과학 시대의 시대가 요구하는 문제들을 과학적 사고를 통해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관련 학과로는 물리학과, 응용물리학과, 전자물리학과, 나노물리학과 등이 있습니다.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 자연법칙의 원리에 관심이 많다. 자연현상에 대해 호기심이 많다. 수학적 논리적 사고력이 뛰어나다. 새로운 기술과 도구의 원리, 개발에 관심이 많다. 필요한 적성은 논리적 사고와 수리능력, 창의적 사고, 주위 현상에 대한 호기심과 관찰력, 추진력, 실험을 위한 인내력과 관찰력 등이 필요해요. 진출한 직업 분야로는 과학교사, 물리학연구원, 자연계열 교수, 신소재 관련 업체, 전자공학 관련 업체, 컴퓨터 관련 업체, 한국연구원, 한국원자력연구소, 에너지연구소 등이 있어요. 권장도서로는 수학 없는 물리, 파인만의 물리학 강의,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물리학, 아인슈타인과 과학 천재들, 물리학을 낳은 위대한 질문들, 코스모스 등이 있어요. 이런 비교과 활동이 유리해요. 과학, 외국어 관련 동아리, 활동, 과학 실험, 동아리 R&E 프로그램 등이에요. 일반 선택은 미적분, 생활과 윤리, 물리학, 화학 등이고 진로 선택은 기하, 물리학, 화학 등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교과 과목은 고급 물리학, 물리학 실험, 과학과제의 연구, 심화수학, 고급 수학, 정보과학 등입니다.